옛말에 그런 말이 있죠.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laughs> 뻗어야 되는데 괜히 쓸데없이 고집부리거나 괜히 쓸데없이 자존심 내세우고 하시다가는 내가 손해볼 일이 있으시다고 하시니까 오, 음, 이십오 년도 삼재 들어서서는 조금 조심을 하시고 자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우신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주제는요, 미리보는 이천이십오 년 삼재띠 특집으로 토끼띠 분들 운세 좀 준비를 해봤어요.
네.
어, 내년 운세는 좀 어떻게 흘러갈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일단 토끼띠 분들 말씀드리기 이전에요. 어, 이십사 년도에 지금 삼재를 겪고 계신 쥐띠, 용띠, 원숭이띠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지난 삼 년 동안 삼재 파도 겪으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근데 해가 바뀐다고 해서 드라마틱하게 내 운기가 바뀌진 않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삼재 끝났다고 내년 되자마자 급하게 행동하시지는 마시고요. 차분히 둘러보시고 움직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음.
올해 운기로 봤을 때는요, 운기상으로는 전체적으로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한 해를 보내고 계시다고 보여지거든요. 어, 가정이나 사회 안팎으로 별탈 없이 조금 무난하게 지나가는 해라고 보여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문서에 이동 변화가 많다고 하시니까요. 문서 아직까지 남아있는 해운 동안 잡으실 일이 있으신 분들은 서류 작성하실 때 조금 주의 깊게 보시길 바라겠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유독 잔병치레를 많이 하시거나 마음이 조금 갈팡질팡하는 한 해로 보여지는데요. 음, 먼저 구십구 년생 기묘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년 삼재가 들어오시면서부터 인간 구설이나 시비 다툼이 발생이 되십니다. 어, 심하면은 관재수까지 가실 수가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사회초년생으로 지금 취업을 하신 분들이 있으시죠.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직장 내 괴롭힘이나 혹은 상사, 동료와의 마찰이나 충돌 그런 것들로 인해서 어, 조금 안정되지 못하고 자리 이동 변동의 가능성이 많다고 보여져요.
음.
근데 직업을 변경을 하시거나 개업을 하시거나 건축을 하시는 걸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는 해운이시거든요. 제일 중요한 거는 말 조심하고 내가 조금 다툼에 놓이거나 아니면 좀 불편한 상황에 놓이더라도 한 발 물러서서 조금 참아가시는 한 해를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음주 가무는 즐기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음.
건강면으로 봤을 때는 두통이나 불면증, 그리고 물에 놀랄 수가 있으시대요. 그러다 보니까 물가 근처에 가실 때나 아니면 비가 오는 날은 조금 조심해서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팔십칠 년생 정묘생 분들이고요. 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삼재에 아홉 수가 겹쳐서 진퇴양난이라고 하세요. 어, 사방문전이 막혀서 내가 좌로 가도 불편하고 우로 가도 불편하고 앞뒤로도 불편하시다. 그래서 갑갑하기가 그지없다라고 보여지는 한 해시고요. 금전의 답답한 수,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손 걱정에 잠 못 이루는 분들이 꽤 많으실 걸로 보여져요.
음,
그리고 혹은 임신을 원하는데 쉽게 아이가 생기지 않아서 우울하거나 뭐 시험관 실패, 뭐 아니면 난임 판정 이런 걸 받으실 수도 있으시거든요. 그러니까 가까운 곳 전환에 가셔서 꼭 삼재풀이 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음,
어, 사업 터전에는요, 문전이 막혀서 금전을 융통하는 게 조금 어렵습니다. 어, 마음이 심숭상숭해져요. 그래서 작은 유혹에도 쉽게 흔들릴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꼭 후회하실 일이 생기실 수가 있으니까요. 특히 외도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건강적으로 봤을 때는 장 트러블이나 피부병이 오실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는 관리를 좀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칠십오 년생 을묘생 분들이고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차 조심하시래요.
음,
어, 장거리에 출타할 일이 많이 생기실 수 있다고 하시거든요. 그만큼 차 조심을 더 많이 하셔야겠죠. 어, 역마살이 발동해서 집에 가만히 있지를 못하고 자꾸 이렇게 여기저기 돌아다니신대요. 마음에 바람이 불어서 떨어지는 낙엽만 봐도 눈물이 글썽이는 한 해가 되실 수 있으니까 마음 잘 다스리시길 바라겠고요. 번아웃이 오기 좋은 시기라고 하십니다. 직장이나 사업장의 이동 변동은 그리 좋지 못하시니까 앉은 자리에서 지금 가진 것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건강적으로 봤을 때는 우울감과 무기력증, 음, 정신과적인 문제가 좀 올 수 있다고 하시거든요.
음,
그리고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사고수에 따른 다칠 수를 조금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고, 혈압을 조심하셔야 된대요. 음, 조금 조심하실 게 많아요.
음.
등산이나 뭐 이런 가벼운 운동들 하시면서 마음 다스리는 거를 추천드리겠고요. 어, 너무 심하게 우울하시거나 내가 너무 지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병원 상담도 조금 추천을 드릴게요. 다음으로는 육십삼 년생 분들, 계묘생 분들입니다. 어, 계묘생 분들은 특히나 생일달을 좀 조심하시라고 하거든요. 손재수, 음, 금전에 음, 손해가 발생을 하시거나 아니면 물건 같은 거를 잃어버리실 수가 있대요. 그래서 내가 손해를 볼 일이 있다고 하시니까 금전이랑 물건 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손들과 소통에 부재가 생기시거나 아니면은 자손들이 나한테 조금 소홀해서 혹은 재산 상속 같은 문제들로 자손들이랑 조금 단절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관계 유지하시는데 조금 힘을 쓰셨으면 좋겠고, 건물이나 부동산 같은 것들 매매하시는 거, 음, 내년에는 잘 안 되세요. 그러니까 앞서 설명한 거랑 마찬가지로 돈이 필요해도 돌지가 않으니까 금전이 답답하다고 하십니다. 말을 조금 예쁘게 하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이 나오고, 어, 욱하는 거 안 되세요. 음, 올해, 올해, 내년, 내후년, 그 다음 해까지 음, 욱하는 거는 자제하시고 차분하고 점잖게 말씀하시는 게 좋다고 하시거든요.
음, 음,
건강적인 면에서 봤을 때는 폐질환이나 기관지, 호흡기 관련해서 건강이 나빠질 수전이 있으시니까요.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음.
음, 다음으로는 오십일 년생 신묘생 분들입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외로운 사주가 많으시대요. 미혼이나 좀 일찍이 이혼을 하셨거나 아니면 사별을 하셔서 혼자 지낼 가능성이 좀 다분하시다고 보여지고, 불줄 세다고 하시거든요. 불줄, 도줄이라고도 저희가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불줄이 센 사주들이 많아서 흔히들 말하는 머리 깎고 중이 될 사주들이 많다라고 보여지고, 그렇다 보니까 가까운 절 같은 데 가셔서 공을 많이 들이시길 바랄게요.
어, 어, 음,
음, 집에서 혼자 염불 외고 하시는 거는 그닥 좋진 못합니다.
음,
그러면은 내 사주 자체에 불줄이 센 사주들이 많기 때문에 집에서 뭐 향을 피우신다던가 초를 켜신다던가 뭔가 염불을 자꾸 웬다든지 뭐 이런 걸 하시는 거는 사주의 기운이 발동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것은 그다지 추천드리지 않을게요. 고집도 부릴 때 부리고 자존심도 내세울 때 내세우셔야 된다고 하세요. 옛말에 그런 말이 있죠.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laughs> 뻗어야 되는데, 괜히 쓸데없이 고집 부리거나 괜히 쓸데없이 자존심 내세우고 하시다가는 내가 손해볼 일이 있으시다고 하시니까 오, 음, 이십오 년도 삼재 들어서서는 조금 조심을 하시고 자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이십오 년도에는 이별수가 들어온다고 하시니까 각별히 조심하시길 바라겠고요.
음,
대인관계를 원만히 유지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건강면으로 봤을 때는 스트레스, 그리고 영양 불균형, 그리고 간에 관련된 질환들, 어, 이런 것들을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조심할 건 조심하고 <laughs> 가까운 신당에 가셔서 삼재풀이 꼭 하시고, 특히 팔십칠 년생 분들 꼭 삼재풀이 하시고 수월하고 무난하게 넘어가는 삼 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음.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